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황지영입니다. 십이월의 둘째 주 주말인 내일은 대체로 맑은 하늘에 나들이하기 좋은 날씨 예상됩니다. 다만 아침에는 내륙으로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운전 조심하시고요. 동해안에는 현재 강풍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내일도 동해안 일부와 남해안 일부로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미세먼지는 보통 수준으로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주말 내내 오늘보다는 조금 낮겠지만 십 도 안팎의 낮 기온에 겨울치고는 포근하겠는데요. 아침에도 영상권인 곳들이 많아 한겨울의 추위는 없겠습니다. 또한 하늘도 대체로 맑아 햇살이 비추면서 야외 활동하기 좋은 주말 날씨 예상됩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은 모습이지만 남부지방으로 흐린 모습이고요. 남해상으로 기압골이 지나면서 일부 남해안에 비가 내리는 곳이 있는데요. 이 비는 곧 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내일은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서울 영 도에서 구 도, 대전 영 도에서 십일 도로 오늘보다는 낮겠습니다. 동해안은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고 속초 이 도에서 팔 도, 울진 사 도에서 십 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제주도는 종일 구름 많겠고 광주 사 도에서 십삼 도, 대구 이 도에서 십일 도로 아침 기온이 오늘보다 크게 낮겠습니다. 현재 동해와 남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내일도 동해와 남해상으로 물결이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월요일에는 제주도에, 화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요. 비가 그친 후 기온이 크게 떨어지면서 수요일과 목요일 사이에는 충청 이남 서해안과 제주도에 눈이 내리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보이지 않아 걱정인 미세먼지, 알 수 없어 더 불안한 우리 집 공기 상태. 현명한 엄마라면 알 수 없던 우리 집 공기 상태를 확인하고 관리합니다. 실내 공기와 에너지 관리의 새로운 시작, 에어가드 K.